아야, 나 깜짝 놀랐어. 나도 깜짝.
<laughs> 준이마.
아직 못 해보신. 그렇다면 독이 약한 놈은요?
네, 얘는 가죽이 엄청 부드러워서 가방 재료로 제일 많이 사냥당하는 친구고요. 그래서 얘도 멸종위기.
애기야, 저 애기 붙여서 좋겠다. 너 사진 맘대로 찍어도 된다고 자기야 이거 있어. 안녕.
얘 좀 만져봐. 뭐야? 얘
죽었니 너? 혹시 아니네, 움직이네. 해봐. 나는 아니, 어, 힘이 없나 봐.
어, 이것 봐. 얘는 다.
어머, 저기도 뒤집어져 있어.
어, 엄마 이것 봐. 이건 사자풍 사자풍. 아빠 만져봐. 얘 귀엽다. 엄마 얘 귀엽다. 응, 만져보고. 엄마 얘 귀여워.
치워줄래?
어머나 귀엽다. 어머나.
아, 진짜 걸리적거리네.
얘 어머, 얘 귀엽네. 어, 이거 뭐지?
나
날 수 있다고? <laughs> 얘가 날 수 있을까, 과연?
조심해서 막.
저게 자네. 어, 됐나? 존다, 줘라, 줘라. 야, 존다. 개구리 있어. 이거 되게 희한하게 생겼다, 개구리. 안 돼, 이런 거, 이 개구리는, 여기 있는 것들은 만지면 안 돼. 만져볼 수는 없어.
하고 있다.
아까 발라당 까진 것도 엄청 귀여워, 이거.
와, 내 떴다.
잘려나 봐.
아, 너지, 너.
아, 귀여워.
너무 톰 탔나봐.
숨이 찼어? <laughs>
물지 않으니까 괜찮아요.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
쟤는 물지 않는데.
몸에 한 부분만 걸려 있어도 잘 수생하니까. 아, 한번 걸어볼게요.
근데 선생님
잡으면 오줌 쌀 수 있어요. 오줌 냄새 엄청 지독하니까 느슨하게 그냥 지나갈 수 있게만 해주실게요.
지, 준이 한번 해볼래?
자,
준이야, 준이 한번 해봐. 준이 한번 해봐.
셋이 같이 해야 되겠다. 안 물어요, 안 물어요.
물어.
네, 안 물어요.
아이고, 쏘리, 쏘리.
독 없어요.
아야, 나 깜짝 놀랐어. 나도 깜짝.
<laughs> 준이 봐.
자, 아직 못 해보신 분 더 해보실까요?
도마뱀 같아.
윤희는 안 해봐? 윤희는? 윤희는 안 해볼까? <laughs> 윤희 무서워?
빨간색이에요. 이 친구도 색소가 없어서 눈에 있는 피가 그대로 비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아기뱀이니까 빠르게 쓰다듬고 부드럽게 쓰다듬어 줄게요.
만져봐봐, 만져봐봐. 만져봐봐, 윤희 만져볼래?
엄청 부드럽죠? 콘 스네이크는 이렇게 부들부들부들.
준이 만져보니까 어땠어?
꾹 누르면, 누르면 우리 배 이렇게 꾹 누르면 기분 어때요?
어?
맞아요. 얘는 다 그런 느낌 나니까 쓰다듬어 볼게요. 등 쪽으로 쓰다듬을게요. 이렇게.
준이 한번 해봐.
또 따리를 마서 사냥하던.
자, 만져볼게요.
설마 우리에게 딸을 마서 공격하는 건 아니겠지?
네.
윤희도 한번 해볼래? 엄마랑 같이, 엄마랑 같이 할까, 이렇게? 엄마랑 같이 할까?
자, 올려볼까요? 손만 안 빼면 돼요.
하윤이는 무서워?
어. 건지면 안 돼.
알았어, 하지 마.
꽉 잡지만 않으면 돼요.
준이, 준이 일로 와봐.
자요.
아! 이 뱀이 아까 전에 나에게 다리를 조금 묶었어.
자, 자기 몸을 지탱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
나이만 조심해. 이 뱀은 다리를.
자, 어머니, 아버님들도 해보셔도 좋습니다.
애기, 애들.
와, 잘하시네. 자, 아직 못 해본 친구 있나요?
얘기, 애기 하나 있어, 애기.
네.
<laughs>
설마 살모사도 볼 수, 보는 건 아니겠죠?
살모사는 없어요. 살모사는 독이 너무 세서 가져다 놓을 수가 없어요. 제가, 제가 할게요.
그렇다면 독이 약한 놈은요?
네, 얘는 가죽이 엄청 부드러워서 가방 재료로 제일 많이 사냥당하는 친구고요. 그래서 얘도 멸종위기 종이 앞으로 나와서 만져볼게요.
앞으로 나와서 만지세요. 우리 앞으로 앉아서 만질 거예요. 배 위로 타고 나오지 않겠습니다.
준아, 준아 이거
얘는 오 미터 정도 되고요.
가봐.
얘는 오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 거의 다 큰 거예요.
준아,
얘는 닭도 먹고 염소도 먹고 다 먹어요.
준이 만져봐.
너무 세게 누르거나 두드리시면 안 되세요. 얘가 화를 내면 저도 위험해요.
준이 느낌 어떤 거 같아?
청.
좋은 거 같아?
도마뱀이라는 뜻이에요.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까지 커지는 친구인데 만져봐도 돼요.
아니야, 일로 와. 아, 쟤는 근데 저게 더 좋은가 봐.
네, 얘도 되게 순해서 애완용으로도 많이 키워져요. 얘 같은 경우는 머리가 엄청 똑똑해서 주인도 알아보고요. 숫자도 육 정도까지는 셀 줄 아는 친구예요. 여름에 목줄 메고 산책도 많이 나가는 친구고요. 뱀들 보실게요.
와, 얘 귀여워.
너무 귀여웠어. 뭐야? 참, 꽃무지? 되게 희한하게 생겼다. 봐봐.
어, 잘, 어, 사슴벌레.
사슴벌레는 아니지.
아니,
어, 되게 독특하게 생겼다.
그렇지.
움직이지는 않네.
년 정도로 오래 못 사는 친구고요. 이게 거의 다 자란 사이즈예요.
얘 귀여워. 이게 다 자랐대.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자,
그만. 많이 만지면 아야해.
다른 친구 할 수 있게 한 친구.
따라서 죽을 정도로 사랑에 굉장히 헌신적인 새예요.
아, 저 만져봤을래요.
어, 이거, 이거는, 이거, 아, no, no, no.
괜찮아요.
손가락, 손가락이 먹인 줄 알고 먹어요.
꼬리 만지면 날아가요?
아, 이게 무는 게 아니라 부리로 지탱해가지고 다리를 올리는 거예요.
꼬리 한번 만져볼래요.
네, 물는 거 아니에요.
나 무는 거 아니구나.
으, 꼬리가 왜 걱정돼?
준아, 유나 한번 손가락에 올려봐.
일로 와봐봐.
안녕. 꼬리 만지면 날아가요?
네, 날아가요.
선생님, 이제 그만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빨리 나.
준아, 유나 손가락 한번 해봐.
아니,
준이, 윤이는 못, 손에 못, 못 올려보겠어? 손가락에? 윤이 해봐, 윤이 해봐. 손가락에 올려봐. 안 무서워.
얘 못 만지게 해, 자꾸 지 몸을. 못 만지게 해요, 지 몸을. 귀여워.
응.
여기 위에 있다.
한 마리가 나간.
준이 한, 윤이 한번 해봐.
이거 하지 마, 영수야. 응, 가봐.
어이구, 가버렸어. 가버렸어.
앵무새 도망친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있어.
준이 가만히 손가락만 대고 있으면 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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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귀여운 앵무새야.
어이, 윤아. 인사 잘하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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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